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LPI 모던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현재가 천오백삼십만 원이고요. 무난한 쥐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오디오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출고된 지 삼 년밖에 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mode selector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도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은 없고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 교환, 본넷 단순 교환, 조수석 앞펜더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무사고고요. 하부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LPI 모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엘피지 차의 경우 옵션이 많이 빠지는 차들도 있는데 충분히 들어갈 옵션 다 들어갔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그 점도 장점이고요. 색깔도 흰색, 검정색보다 훨씬 관리하기 좋고 예쁜 쥐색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